안녕하세요. 구미 아는 언니입니다. 구미 아는 언니는 밴드를 개설하였습니다. 밴드로 들어오시면 더욱 다양한 옷들과 영상에서 소개시켜주지 못한 옷들을 하나씩 하나씩 올려놓고 있으니 꼭 들어오셔서 참고하시고 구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모자, 액세서리, 신발, 가방 등 다양한 것들을 올려놓고 있으니 꼭 들어오셔서 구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제가 입은 조끼부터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블랙 색상과 그린 색상이 이렇게 있어요. 색상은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고요. 그냥 기본 티 안에 조끼로 활용해서 다양하게 매치해서 입을 수 있는 아주 화사하면서도 정말 여성스러우면서도 굉장히 예쁜 조끼인데요. 보시면 니트 소재는 니트인데 이게 피는 그런 니트 소재가 아니라 이제 여름까지 쭉 입을 수 있는 그런 린넨이 섞인 그런 니트인데, 보시면 굉장히 탄탄하면서 실이 펄펄 날리는 그런 니트하고는 틀려요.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느낌이 단단하게 잡혀져 있어 가지고 만져보시면 정말 시원한 그런 원단의 니트 소재입니다. 보시면 목선은 깊이 이렇게 라운드로 잡아주어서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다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었어요. 팔 암홀 쪽이랑 그다음 밑에 하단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이 그냥 밋밋한 조끼보다는 뭔가 포인트가 있으면서 되게 색다르게 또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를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든 조끼라서, 그리고 이 아이는 또 펀칭이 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여름까지 그냥 입어도 충분히 우리 언니들 이렇게 배 나오시고 조금 뭔가 이렇게 가리고 싶을 때 또 그렇게 다양하게 활용하셔도 되고, 그리고 색상이 굉장히 봄, 여름에 굉장히 화사하게 입을 수 있는 또 색감들이라서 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블랙 색상을 입었고요. 이 아이는 마른 55 사이즈 언니들부터 마른 77 언니들까지만 추천하겠습니다. 약간 통통 77 언니들은 조금 품이 작을 수도 있어서 별로 이렇게 추천해 드리지 않고요. 이런 조끼는 기장감도 보시면 긴 기장이 아니라서 뭐랄까 치마라든지 아니면 또 이렇게 쉬폰 원피스에 활용하셔서 조끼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으셔도 되고, 그냥 저처럼 기본 티 안에다가 그냥 깔끔하게 받쳐서 입기도 너무 좋은 그런 원피스예요. 이렇게 그린 색상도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입은 블랙 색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장감이 저는 지금 치마랑 매치해서 또 입어봤는데 요렇게 그냥 기본 티 안에 깔끔하게 입으셔도 이 목선 라인도 굉장히 예쁘게 아주 여성스러우면서도 정말 예쁘게 나왔고요. 굉장히 원단이 주는 촉감이 너무나 좋아서 이 아이는 정말 니트 소재이지만 기존의 니트와는 다르게 정말 이렇게 정말 실이 굉장히 탄탄하게 잘 나와서 정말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약간 다이아몬드 모양이라 해서 다이아몬드 조끼라고 또 이렇게 이름을 이렇게 뒤에도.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블랙에 이렇게 그린도 그렇고 블랙도 그렇지만 이렇게 배색을 또 넣어주어 가지고 탁하지 않으면서 또 이 부분도 또 굉장히 아주 포인트를 잘 살려줘서 해준 그런 조끼예요. 그린 색상도 이렇게 굉장히 시원하면서 그린 색상은 굉장히 화사한 듯 하면서도 굉장히 시원해 보이는, 다음 블랙은 굉장히 차분해 보이면서도 또 시원하게 색상은 둘 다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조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도 첫 번째 소개해준 그런 이 조끼와 원단 소재는 똑같고 약간 모양만 조금 다르게 나왔는데요. 이 아이는 약간 다이아몬드 같은 이런 무늬를 넣어줬고, 이 아이는 약간 물결 모양의 이렇게 배색을 또 너무나 예쁘게 아주 시원하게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사이즈나 또 소재는 거의 소재는 같고 이렇게 디자인만 이렇게 조금 틀린 거라서 요거는 제가 잠시 요 영상 뒤에 입은 모습을 또 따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셔서 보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요것도 그냥 요 디자인과 요 디자인도, 요 디자인 같은 경우는 색감이 뭐라 그러지? 약간 와이드 통바지 청이라든지 청바지 그런 면바지에 딱 코디해서 입으셔도 너무 시원해 보이면서도 굉장히 예쁜 색상인 것 같아요. 제가 요렇게 조끼가 요 아이는 블랙과 그린 색상 요렇게 두 가지가 나오고, 요 아이는 요 네이비 색상, 블루 색상? 블루 색상 요 아이만 one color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조끼를 한번 또 소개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청바지랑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요 영상 요거는 입은 모습을 뒤에 바로 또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입은 치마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치마는 블랙 색상만 또 진행을 하고요. 보시면 이렇게 기장감은 길지도 짧지도 않고 찰랑찰랑하게 이렇게 봄에 또 여름까지 가을까지 쭉 연결해서 입을 수 있는 아주 포인트도 있으면서 정말 세련되고 굉장히 독특한 그런 멋스러운, 기존의 치마와 다르게 굉장히 또 블랙 색상이라서 이 아이는 위에 뭐 남방에 받쳐 입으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조끼에 이렇게 코디하셔서 입으셔도 예쁘고 그냥 블라우스 같은 데다 입으셔도 이 치마는 다양하게 또 매치해서 입기가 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허리는 고무밴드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 사이즈는 55부터 우리 77 언니들까지 다 가능할 것 같고요. 이렇게 띠가 있어요. 허리에 띠가 양쪽으로 다 이렇게 띠를 잡아서 이렇게 늘어뜨려놔서 이게 또 하나의 포인트로 아주 예쁘게 또 장식을 넣어주었고, 또 이 아이는 굉장히 큰 포인트가 있다면 요거 이렇게 치마에다 그냥 민자로 쭉 떨어뜨린 게 아니고 이렇게 다 중간중간 박음질로 또 이렇게 모양을 내주었어요. 그래서 이게 정말 전체적인 이렇게 흐름이 러블러블 할 때 요렇게 박음질 해놓은 요게 굉장히 또 멋스러움을, 뒤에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박음질로 다 잡아주었습니다. 요거는 제가 지금 매장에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밖에 없어서 자세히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요거는 따로 뒤에 또 제가 치마만 또 다시 자세한 영상을 올려놓을 테니까 연결해서 쭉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렇게 띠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무밴드에 주름을 제가 따로 또 뒤에 넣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 참고하시라고 물결 이 조끼도 제가 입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치마도 또 가까이 제가 한번 이렇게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치마를 가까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고무밴드로 되어 있고 이렇게 띠가 길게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또 테이프 띠를 이렇게 쭉 늘어뜨려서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 허리 셔링이 굉장히 편안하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곳곳이 하단에 이렇게 주름을 잡아서 박음질을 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또 상단에도 이렇게 또 이렇게 또 박음질을 해 주었고요. 전체적으로. 그 다음 뒷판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에 반대편도 이렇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입었을 때 흐름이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블라우스나 남방 어디에도 그냥 코디해서 입으시면 정말 예쁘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늘하늘하니, 그 다음 원단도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폴리 소재에다 나일론 살짝 섞인 혼방인데 굉장히 보들보들하면서 너무너무 예쁘고 또 3계절 입을 수 있어서 다양하게 코디해서 입을 수 있습니다. 제가 연결해서 물결 조끼를 와이드 청바지랑 같이 또 코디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그냥 청바지에 이렇게 입었을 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시원해 보이면서도 기본 티셔츠를 조금 빼서 길이가 짧다 싶으면 이렇게 좀 빼서 코디해서 바지랑 코디해서 입으셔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물결도 그렇지만 앞에 소개시켜 주었던 마름모 조끼도 이렇게 바지랑 또 레이어드해서 바지랑 코디해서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또 마찬가지 이 아이도 아까 블랙 치마 소개시켜준 이 치마랑 또 코디해서 입으셔도 정말 시원해 보이면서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다양하게 이런 방법 저런 방법으로 또 코디하셔서 입으시면 되게 시원하면서도 너무 예뻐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배색 후드 티셔츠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베이지 색상을 입었고요. 이 아이는 베이지 색상과 블랙 색상 이렇게 나오고 사이즈는 5부터 77 사이즈까지 누구나 입었을 때 굉장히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사이즈예요. 이 아이는 소재는 프라다 소재의 굉장히 맨들맨들한 그런 차가운 소재고요. 그래서 살에 이렇게 닿았을 때 정말 시원하게 느껴지는 그런 소재예요. 기계 세탁 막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시원하게 여름까지도 왜 우리 여름에 돼도 언니들 이렇게 긴팔 입으시는 언니들한테 정말 추천해드리는 그런 티셔츠이고요. 그 다음에 운동복으로도 굉장히 활용도가 좋고 또 간단하게 소풍이나 나들이 가실 때 굉장히 편안하게 그냥 가볍게 입기 너무 좋은 옷이라서 추천드려요. 보시면 이렇게 후드라든지 밑에 하단에 이렇게 배색을 넣어주었는데 같은 블랙 색상이지만 이런 배색 느낌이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멋스럽게 굉장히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저는 베이지 색상을 입었는데 베이지 색상에는 이렇게 후드 부분에 브라운 색상 약간 카멜빛이 나는 그런 후드가 보시면 이렇게 그냥 아주 미니 후드처럼 아주 귀엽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전체적인 베이지 색상의 밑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또 절개를 놔주어서 이렇게 입었을 때 굉장히 남방 하나 그런 소재를 하나 입고 조끼를 덧댄 것 같은 그런 이중의 효과를 주는 그런 티셔츠예요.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편안하고 정말 너무나도 시원해서 촉감이 너무 닿는 기분이 너무 좋은 그런 티셔츠예요. 저처럼 걷어서 입으셔도 되고요. 소매를 내리시면 이 정도 기장이시고 소매 밑단에도 이렇게 스티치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매장에서도 운동하시는 언니들이 정말 시원해서 요 조거 팬츠랑 같이들 많이들 구매해 가시고 정말 반응이 되게 좋은 그런 티셔츠예요. 저는 지금 앞전에 영상에 소개해 주었던 조거 팬츠랑 지금 같이 매치해서 입어보았습니다. 같은 원단의 소재라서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가볍게 그냥 운동하실 때나 어디 나들이 가실 때 편안하게 입기 좋은 그런 티셔츠이고, 또 조거 팬츠는 궁금하신 분들은 저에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영상 올린 날짜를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색상도 이렇게 배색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탁하진 않아요. 이 조거 팬츠 바지는 우리 지금도 많이 또 언니들 주문들 해주셔서 정말 우리 구미 아는 언니의 아주 인기 짱인 바지예요. 요 배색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조끼부터 해서 치마, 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또 후드 티셔츠까지 또 오늘도 소개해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예쁜 옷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